황소자리는 4월 20일부터 5월 20일까지의 기간 동안 태어난 사람들을 나타내는 별자리입니다. 황소자리의 사람들은 다양한 특성을 갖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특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1. 황소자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안정성과 신뢰성입니다. 안정적인 환경과 안전한 관계를 중요시하며 신중하고 조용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2. 인내심이 강하며 이를 차분하게 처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도 인내력을 발휘하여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3. 현실적이며 실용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설정하며 실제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려고 노력합니다. 4. 물질적인 안정과 안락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물질적 보상과 안정적인 경제적 기반을 구축하는 데 힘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5. 가까운 사람들에게 충실하고 신뢰감이 있는 친구와 가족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진실하고 꾸준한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6. 자연과 아름다움을 감각적으로 느끼며 예술과 음악에 대한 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7. 자신과 소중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싶어하는 강한 보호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전한 환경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황소자리의 전반적인 성격을 나타내지만 각 개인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별자리는 단순히 재미있는 우주적인 개념일 뿐 현실에서의 성격은 각자의 경험과 환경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